이분 성격은 어떨 것 같다. 저한테 뭐 해주고 싶으신 말씀이 뭐 있으실까? 왠지 좀 뭐가 있을 것 같은데 어떠세요?
그 보면
어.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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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.
아, 주지스님 눈에는 또 보여요. 예.
어머니도 불안하시다.
어.
지금 보니까 딱하니 안정감이 있어요.
어.
남편이.
음.
안정감이 딱 있으면 신뢰도 하게 되고 사랑을 하게 되고.
어, 안정감. 어, 맞아.
안정감이 있다.
그게 가장 큰 것 같아요. 제가 기대할 수 있는 유일한 사람이고.
음.
세상에 나가서 좀 많이 어깨가 처져서 들어왔을 때 좀 기운이 나게 해주는 것 같아요. 그래서
음.
맞아.
어찌 이렇게 신랑을 잘 만났어.
그렇죠. 느지막이 복 받아.
아, 진짜.
어머, 말을 너무 예쁘게 해.
그러니까 영수가 장가를 정말 잘 간 것 같아.
음, 그게 최고의 칭찬이지. 내 아들이 장가 잘 간 것 같다.
네.
그게 최고의 칭찬이라.
어, 맞아요.
그게 최고의 칭찬이라.
야, 이 얘기 하기가 쉽지 않은데.
아, 저런 얘기 들으면 너무 기분 좋을
그렇죠. 시어머니한테.
정말 이거는 정말 아들 입장에서 너무 행복할 것 같아.
그지.
어, 진짜로.